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리컴이에요. 자, 오늘은 코나 전기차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코나 동급 모델 중에서는 코나, 볼트, 니로, 소울 정도가 있겠고, 그 4개 모델 중에서 가장 날렵한 디자인을 갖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간 주행등 같은 경우에는 일자 형태로 쭉 날렵하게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 끝에 turn signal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서클형 타입으로 헤드램프가 들어가고요. 당연히 그릴 같은 경우에는 뭐 하이브리드와 전기차는 이런 식으로 굳이 뭐 엔진을 식힐 필요가 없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 상단부에는 충전 단자가 있죠. 자, 위쪽에는 완속 충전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양쪽 다 꽂을 경우에는 급속 충전으로 들어간다는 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이드면으로 오시게 되면 타이어는 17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가고요. 인치앱은 따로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쭉 오시면 아래쪽에는 이게 크롬 라인이 덧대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별로 뭐 크게 그렇게 느껴지지 않지만 이 정도 디테일한 감성을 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후면부에 오시면 조금 더 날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레터링이 들어가고 뭐 후면부는 이렇게 뭐 간단하죠. 자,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아니다 그거.
차가 5천만짜리 차인데 전동이 없다고? 네, 놀랍네요. 트렁크 공간을 보시면 동급 모델 중에서 그나마 가장 큰 게 니로 모델이고, 니로 모델은 전장 차이가 코나랑 좀 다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길 수밖에 없고, 코나 트렁크 용량 같은 경우에는 경차보다 조금 더 넓은 그런 크기를 갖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뒷좌석을 폴딩한 상태인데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근데 이 정도 크기면 차박도 괜찮을, 무리 없을 정도로 괜찮은데 천장이랑 높이가 그렇게 큰 게 여유가 없기 때문에 조금 답답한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차박할 때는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긴 있겠다. 내부 같은 경우에는 3스포크 타입의 원형 핸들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7인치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중앙에 계기판이 들어오고 오른쪽에는 연비 정보가 포함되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정면에는 10.25인치 큼지막한 내비게이션이 탑재되어 있고요. 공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단조롭습니다. 그러니까 5천만원 차량이란 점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너무 좀 단조로운 심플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당연히 전자식 변속 버튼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뭐 열선, 통풍 시트, 드라이브 모드, 핸들 열선, auto hold, parking assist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USB 충전 단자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자리에 앉았을 때는 생각보다 많이 좁습니다. 코나의 단점 중에 뒷자리가 너무 작다, 좁다 그런 말들이 많은데, 사실 앞자리 시트 포지션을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뒷자리를 앉았을 때 legroom 같은 경우에는 주먹 거의 반 개가 들어갈 것 같은 그 정도의 공간밖에 없습니다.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주먹 한 개가 들어갈 정도의 헤드룸 공간은 있으나 legroom이 너무 작기 때문에 여유가 있다는 느낌보다는 좁은 느낌이 많이 느껴질 정도로 공간이 협소합니다. 그거는 빼고는 뭐 시트나 다른 문제점은 그냥 일반적인 차량들과 비슷한데 가격이 5천만 원이란 점에서 봐놓고 탔을 때는 조금 아쉬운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코나 전기차를 산 이후 1년에 주행거리가 너무 많아. 카니발로 타니까는 1년에 기름값이 한 250에서 300만 원 정도 들더라고.
아, 그만큼 드나?
근데 전기차를 타면은 0원이야.
지금은 무료 충전소 때문에.
무료 충전을 계속 하고 있고 이제 집에서도 충전이 가능한데 밖에서 충전한 것보다 저렴하게 들더라고.
네가 카니발 산 이유도 맨 처음에는 가족을 위한, 그러니까 패밀리카 샀는데 코나는 작잖아.
작지. 일단 카니발은 내까지 포함해서 3명인데 타기에는 차가 너무 커. 그리고 실질적으로 집사람이 운전을 하는데 집사람하고 애하고 타기에도 차가 너무 크고 전기차가 한번 사고 싶더라고. 그래서 전기차로 한번 바꿔봤지.
5천만 넘잖아, 이 차가.
5,400만 원 정도.
5,400. 지역마다 그게 다 다르잖아, 보조금이. 보증금을 얼마 정도 받았는데?
나는 차 산 게 이제 렌트를 했는데 의성군 자체 보조금이 1,200만 원이 나오더라고.
1,200.
5,400만 원짜리 차를 샀을 때 1,200만 원 지원 보조를 받으면은 4,200만 원 정도의 차를 사야 돼.
음.
4,200만 원 정도 차를 사서 굴리면은 전기로 본전을 뽑는단 말이야.
아, 아,
난 그래 계산을 안 하고 렌트를 했어. 나는 조건이 어떠냐면은 이게 회사마다 다를 수도 있는데 2,700만 원 선금을 냈어.
음, 음, 음.
보증금을 내.
어,
그날 2,700 보증금을 내고 월 50만 원씩. 그래서 3년 동안 계약을 했는데 총 납부 비용이 4,500만 원 정도 되더라고.
4,500만 원.
차를 사면은 감가가 되잖아.
음, 그치.
내가 새 차를 예를 들어 사면은 취등록세도 내야 되고 4천만 원짜리 차를 사면은 취등록세가 대략 한 250에서 300 나온단 말이야.
음, 음,
7% 나오니까. 기름값이 한 달에 한 20만 원에서 30만 원 가까이 나온단 말이야.
음.
근데 그게 없어졌어.
그런데 렌트로 가면 그 취등록세 낼 필요 없구나.
어, 어. 취등록세도 없고 기름값도 세이브되고, 그다음 차 감가가 1년에 내가 못해도 차를 바꾸니까 한 500만 원 정도 까지더라고.
음, 음, 어,
그 비용이 한 달에 한 40만 원 꼴치더라고.
음, 음,
차를 사면 없어지는 돈이. 그러면 렌트 50만 원 내면은 2,700 어차피 내가 살아있으니까 3년 뒤에 다시 받으면 돼.
음,
근데 50만 원만 내면은 감가도 신경 안 써도 되고 기름값도 걱정 안 해도 되고, 세금 2000cc 기준으로 세금이 1년에 60만 원에서 뭐 60 얼마인가 나오는 걸로 아는데 그것만 해도 한 달에 5만 원 꼴이야.
음, 음. 그치.
그러면은 나는 총 비용이 예를 들어서 뭐 기름값, 감가, 보험료, 취등록세 이런 걸 다 포함했을 때 월 50 같으면은 세이브가 된다 계산을 해가지고 나는 이제 전기차를 산 거지.
음,
50만 원 내면은 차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어.
그렇네.
아무 걱정을 안 해도 돼. 더 중요한 거는 유지비, 엔진오일 안 갈아도 된다. 1년에 3만 킬로 타면은 못해도 3번에서 4번 갈아야 되는데 한 번 갈 때 7만 원씩.
음,
그러면 그만 20만 원 돈인데 나는 그 7만 원으로 회식을 하는 거지.
음.
회식이란다. 예, 외식을 하는 거지, 가족끼리.
왜, <laughs> 어.
괜찮지?
괜찮네, 그렇게 보면 또.
어.
뭐 렌트나 리스나 사고 났을 때 어떻게 처리가 되느냐 그런 게 궁금할 것 같아.
음.
내가 생각했을 때.
아, 이번에 안 그래도 차를 사자마자 빵꾸가 났어.
그치?
회사에서 레카를 보내줘.
어,
자기들이.
어,
근데 빵꾸 비용은 내가 10,000원 내야 되더라고.
어,
기사가 와가지고 알아서 해줘. 일반 보험하고 똑같아.
아,
그리고 렌트를 하면은 사고가 아무리 많이 나도 내 보험 그게 수치도 안 오르고 돈 30만 원만 내면 끝이야.
어. 아, 올라가지가 않네, 보험료. 음,
그 1년에 카니발 같은 경우는 125만 원 냈는데 그것도 한 달에 10만 원이야.
그렇지. 10만 원 이제.
그러면 그 10만 원도 세이브 된 거야. 이래저래 따지니까 엄청 경제성이 있더라고. 내가 또 사업자가 있으니까 사업자 비용 처리가 또 가능하더라고.
아, 어. 아, 진짜.
그래서 또 세금적인 이윤도 또 볼 수 있지.
어.
왜 사람들이 렌트카를 사는지 알겠죠?
코나가 지금 핫하잖아. 불나는 차량으로 핫하잖아. 굳이 그런 이슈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코나를 선택한 이유가 있나?
니로하고 코나하고 비교를 많이 했는데 코나가 그냥 디자인이 이뻐가지고 코나를 샀어.
음,
안 그래도 동호회에서는 코나를 안 불러.
음. 코나를 안 부른다고?
어, 불나.
그럼 어떻게 부르는데? 불나.
어, 나도 자다 보면은 깜짝깜짝 놀라.
어.
차가 혹시나 잘 있나, 불이 안 나나, 밖에서 개가 짖으면 혹시나 불이 나서 개가 짖나 <laughs> 신경을 써.
아, 진짜.
20년 3월 이상부터는 개선이 돼서 나왔다 하더라고. 불나는 것 때문에 중고차 가격이 많이 하락됐어. 코나 같은 경우에는.
음,
오히려 니로가 중고차 가격이 올라갔다 하더라고.
어, 음, 음.
니로로 사람들이 많이 갈아타서 이때 코나를 사야 됩니다.
20년 3월식 이후부터 사는 게 좋겠네.
그렇지. 새 차를 사거나 아니면 중고를 사도 사실은 AS가 가능하니까.
음, 음.
유튜버나 뉴스 같은 데서 이슈화를 많이 시켜서 그렇지.
그치, 뭐, 내 건 아니겠지. 그런 마인드로.
그렇지. 나도 내 건 아니겠지.
전기차가 또 이렇게 말이 많잖아. 요즘 아직까지 흔치 않고, 흔한 차는 아니고, 보편적인 차는 아닌데, 네가 봤을 때 전기차의 장단점이 따로 있나?
음, 음. 일단 장점이 너무 많고 단점도 있어. 경제적인 부분은 벌써 앞에서 끝났고, 장점, 차가 너무 잘 나가.
어.
제로백이 7초대에 나온다 하더라고. 단점은 이 차를 타면 운전 습관이 안 좋아져. 기름 걱정 없이 밟아 제끼니까는 늘 그냥 빨리만 달리는 거야 계속.
아,
마력 좋은 차들 많이 나오잖아. 뭐 스팅어, 70 이런 차들 많잖아.
어, 그치.
걔들은 기름이 많이 따른다고. 사실 그런 차들을 타도 많이 안 밟고 다녀. 그래서 걔들 다 이기지 내가. 스포츠 모드 놓잖아.
음.
목 꺾인다. 방금 휙휙 뭔지 아나? 차가 스핀 도는 거야. 앞 타이어가 이 접지가 부족해서.
아, 이게 순간적으로 한 거잖아.
음,
디젤차보다 훨씬 낫네, 전기차가.
바로 200마력이 바로 나오니까 저단에서.
아, 내연 기관에 있는 차들은 순간적으로 출력이나 토크를 올릴 때 기어 갔다가 어디 갔다가 다 거쳐갖고 파워가 팍 나오거든.
음, 음,
전기차들은 빨자마자 그 최대 출력을 바로 팍 발산하니까 힘도 훨씬 더 좋게 느껴지고.
음, 음,
아, 요즘 전기차 사는 게 맞나 안 맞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 타보면 달라.
음,
타보면 이게 아, 나는 전기차구나.
음.
<laughs> 이게 앞만 영상 보는 것보다 한번 딱 타봐야 돼. 어.
타보면은 다르다.
음.
무조건 전기차 사세요. 전기차 가네. 전기차 끼리 인사한대.
그리고 전부 다 내연기관 차들 이래 많이 다니는데 전부 마후라에서 돈 나온다. 저거 100km마다 10,000원씩 저금을 해. 비용을 지불 안 하니까 나는 10,000원이 저금되는 거지.
아, 그렇겠네, 그것도.
2800km 탔으니까 28만 적금돼 있다. 연비는 한 번 충전했을 때 보통 한 400km 정도 타더라고.
어, 보통 400km.
400km 타는데 400km까지 안 쓰고 한 50에서 100km 남았을 때 충전을 하지.
음,
동호회 같은 데 보니까는 운전 습관마다 다른데 한 500km 정도 타더라고.
음,
많이 타시는 분들은. 근데 날씨 영향을 많이 받긴 많이 받는다.
음,
회생 제동이란 게 있단 말이야. 얘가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면서 거리를 늘려줘.
음, 음, 음,
3단계 해놓고 내 발을 떼잖아. 30km에서 떼잖아.
음.
그럼 지가 알아서 쓰면서 갈 수 있는 거리가 늘어.
아, 맞네.
플러스 되잖아. 충전할 일 잘 없다. 일주일에 한 번 충전할까 말까인데 뭐. 타는 사람마다 틀리겠는데.
음. 일단 전기차를 살려면 근데 그런 게 말이 많잖아. 충전소 인프라도 잘 안 돼 있고, 막 주유소 같은 데 가서 급속 충전한다 해도 막 10분, 20분 막 이렇게 완속 충전하면 더 오래 걸리니까 시간 낭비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그런 건 네가 봤을 때 어떻게 생각하는데?
핸드폰도 예전에 배터리를 교체했다고.
음,
지금은 일체형이라서 그래도 그때는 그게 불편하다고 생각하지만 익숙해지니까는 전부 다 일체형으로 충전을 하고 다닌다고.
음,
타보시면은 그 불편함이 생각보다 없습니다.
아,
탈만합니다. 사람들이 해보지도 않고 전부 일단은 저거 안 돼 이래 생각한다고.
그치. 충전 40분 언제 기다려, 하면서.
근데 그 40분 동안 여유도 가지고 커피도 한 잔 먹을 수 있고 차 정리도 좀 할 수 있고.
음, 음,
문화가 다르다 한다. 전기차 동호회에서는.
음,
충전하는 문화에 대해서 이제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그렇게 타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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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생각도 좀 하고 차에서 조용히 앉아가지고 <laughs> 일단은 무료 충전소 가서 충전하면은 그 모든 불편함이 다 싹 없어지.
명상도 하고. 음.
충전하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그 커피값도 아끼는 거니까.
그치. 커피 먹어도 이득 아이가.
공짜로 커피를 아메리카노 한 잔씩 주는 거지. 그만 스트레스 없다. 데이트하러 가도 뭐 밥 한 끼 하면은 뭐
야, 그렇겠네. 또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네.
그리고 공영주차장 반값, 톨비 반값,
근데 이게 소형차라서 그런 건 아니 따로 없지?
전기차라서 혜택이 있는 거지.
야, 그럼 돈 낼 게 없다.
진짜 낼 게 없지. 그러니까 내가 알게 모르게 쓰는 돈들이 아껴지는 거지.
음,
스포츠카를 싼 값에 타는 거야. 충전할 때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슈퍼차저 해가지고 충전하는 그게 틀려.
어, 음, 어,
입구가.
어, 입구가,
우리는 DC 33 해가지고 코나나 니로나 공용이야.
음, 음, 어,
근데 그 전에 차들, 전기차 1세대 차들은 또 충전하는 게 또 틀려. 충전하는 게 한 4가지 정도가 돼. 전기차를 구매할 때도 DC3 콤보 요걸로 사야 돼. 많아. 인프라가 많아. 우리나라 환경부에서 만드는 그 자체가 전부 요즘은 DC3 요걸로 나오니까.
아, 음, 아,
안 그래도 내년에인가 뭐 테슬라에서 호환되는 걸 만들어 준다고 하는 걸 내가 이야기 본 것 같은데 아직 확실하게 나온 건 아니니까.
음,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테슬라를 사면은 충전하는 데가 한계가 있지.
코나나 니로, 소울을 사면은 충전은 어디든지 다 할 수 있다
아, 가서 한번 무료 충전 한번 쓱 한번 해볼까?
하는 방식을 내가 가르쳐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것 때문에 애를 많이 먹었다 나는. 근데 옆에 처음에 충전할 때 다른 사람이 가르쳐주더라고.
음, 음. 아, 진짜.
그 사람이 해줬어. 유튜브 찾아보고 없는 거야.
이게 급속이랑 완속 충전기가 있잖아. 뭐 완속 같은 경우에 집에서도 할 수 있고. 네가 봤을 때는 뭐 장단점이 다 있는가? 충전기마다.
속도가 뭐 50kW, 뭐 70kW 이래 뜬단 말이야. 그게 급속이고, 완속은 집에서 하는 거야.
음, 음,
집에서 자가 설치하면은, 한전에 신고하고 설치하면은 7kW가 나와.
음, 음,
220V 사용해서 휴대용 충전기가 있단 말이야. 그건 집에서 충전이 가능해.
어, 음,
그거는 1시간에 2kW가 나와.
아.
그러면 만땅 충전하는데 거의 한 열 몇 시간씩 들더라고.
한전에 신고해서 설치를 하는데 비용은 얼마 정도 하는데?
보통 비용이 한 150에서 200 정도 들더라고.
음,
계량기도 다 새로 달아야 되고. 그냥 취등록세 냈다 생각하고 참 설치하는 것도 괜찮지.
충전은 당연히 다 되면 알아서 꺼지고.
문자가 날라온다. 블루링크에서. 전기차는 항상 바닥을 조심해야 돼. 돌 같은 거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래 방지턱 이런 데도 세게 넘으면 안 돼.
음, 음, 음,
혹시나 배터리가 바닥에 있기 때문에 상처 나거나 깨질까봐.
음, 음,
배터리가 2400만 한다고 하더라고.
음.
여기서는 들어갈 땐 조심히 들어가야지.
야, 이거 위험하다.
응. 딱 요. 집에 들어갈 때 이래 대놓고 꼽아놓고 들어가면 돼.
어, 어. 자, 영상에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